네, 여러분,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겨우내 움츠려 있던 생명이 꽃을 피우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지금은 어둡고 블라인드까지 쳐져 있네요. 어둡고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지만 오늘 낮에 엘림들을 바라보신 분들은 만, 만개에 있는 벚꽃과 그 밑에 곳곳에 피어있는 수선화를 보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생명이 피어오르는 계절에 우리가 우리 또한 무언가 시작을 알리듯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봄맞이 대청소를 합니다. 평소에 어느 정도 정리를 잘 해오셨던 분들이라면 봄맞이 대청소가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으실 것입니다. 기분 좋게 집안 정리를 하고 깔끔해진 집을 보며 기분 전환을 하게 되지요. 하지만 작년 봄에 한번 큰 맘 먹고 정리한 다음에 일 년간 방치를 해두었거나 그보다 더 오랜 기간 방치를 해두면 다시 이제 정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어도 이런 말이 입에서 절로 나옵니다. 아휴, 엄두가 안 난다. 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생각하는 것조차 머리가 아프다라는 표현이 저절로 나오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에 엄두가 안 나는 순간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몇 년간 묵혀있던 창고를 한번 정리하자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창고문을 탁 열고 아, 어떡하냐, 엄두가 안 난다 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리하기 위해서는 거기 안에 있는 창고 안에 몇 년간 쌓여있던 짐을 다 끄집어내서 일일이 구분하고 버릴 건 버리고 또 필요한 것들은 또 어디에 둘지 계획하고 정리를 해야 하는데 그걸 다 꺼내서 정리하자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는 것이었죠. 그래서 창고에 들어갈 수 있게 입구 쪽만 조금 정리하고 타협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길을 잘못 들 때도 그렇죠. 길을 잘못 들었다라는 사실을 금방 알아챈다면 돌아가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길을 잘못 들어 한참을 간 후에 어? 잘못 왔다 싶으면 어, 돌아가긴 해야 하고 돌아가겠지만 돌아갈 엄두가 안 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믿음의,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엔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이런 찬양처럼 우리가 때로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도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다. 그래서 돌아갈 엄두가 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영역에 회복이 필요하다라는 것 알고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 알지만 그 회복을 시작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지요. 회복해야 하는 원래 상태에서 너무 크게 벗어나 버리면 회복해야 한다라는 걸 알면서도 할 엄두가 나지 않아 그 상태에 머물러 있기를 선택할 때가 참 많습니다. 회복력을 잃어버렸다라고 할 수 있겠지요. 오늘 본문에는 이 회복력을 잃어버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 좌절과 낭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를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어, 읽어보기 원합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하는지라. 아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터전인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불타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절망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주저앉아 있습니다. 이들이 그 상태가 어, 이, 난 이 상태가 좋은데? 라는 생각으로 주저앉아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을 다시 회복하고 우리의 삶의 터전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상황을 느헤미야가 전해 듣습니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는 앉아서 울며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가서 내가 우리 민족의 성을 재건하는데 가려고 하니 보내달라라는 요청을 합니다. 당시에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왕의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포로의 신분에서 왕의 최측근인 술 맡은 관원이 되었다라는 것은 인간의 관점에서 굉장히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그 안정적인 삶과 성공적인 삶을 지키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행동으로 삶으로 옮기는 것에 더 힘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 아파했고 기도했고 실제로 예루살렘으로 향하기 위해서 애를 썼지요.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왕에게 당당하게 나아가서 내가 그곳에 갈 수 있도록 재료들과 또 필요한 절차들을 순적하게 해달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무리 돌아오겠다 기한을 정하고 출발한 여정이었다 할지라도, 그가 왕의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엄연히 느헤미야는 포로 출신입니다. 포로 출신인 사람이 자기의 본국이 지금 무너진 성을 재건하기 위해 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어, 왕이 오해하게 된다면 왕을 대적할 나라를 세우러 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반역죄로 처형당할 수 있겠다라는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 그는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보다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갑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삼 일을 머뭅니다. 머무른 지 사흘 만에 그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마음에 주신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밤에 일어나 성 곳곳을 돌아다니며 무너진 성벽과 불타버린 성, 성문 곳곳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 삼 일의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이 삼 일의 시간 동안 느헤미야는 잠깐의 쉼을 가졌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마냥 쉰 것만은 아닙니다. 그는 삼 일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십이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십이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아멘. 내 마음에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내 마음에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 가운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행동으로 옮겼다라는 의미가 되지요. 여기서 우리는 행동하기 전에 그리고 무언가 결정하기 전에 기도하는 느헤미야를 발견합니다. 그의 여정에는 늘 기도가 있었습니다. 일 장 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아멘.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또한 이 장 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질문 앞에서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계획을 먼저 막 이렇게 말하며 설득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묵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사흘간 머물면서 성벽 재건이라는 긴급하고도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동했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처럼 중요한 결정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판단보다 기도가 앞서는 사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기도가 항상 먼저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인생의 중요한 결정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따라 결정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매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의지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흔히 입술로 이렇게 고백하지요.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우리의 판단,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이 선택의 그 기준이 될 때가 많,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경계해야 할 말은 이런 말인 듯 싶습니다. 아, 내가 다 해봤어. 예전에 다 해봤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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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라는 경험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우리의 경험을 의지했을 때 교회의 일들이 잘 되기도 합니다. 별 문제 없이 일들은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가 없다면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좋은 결과라 할 수 없습니다. 물론 경험은 중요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경험보다 앞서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모습을 닮아 기도를 사모하는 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 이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밤에 몇몇 사람과 함께 길을 나섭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이유는 아마 대적자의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기 위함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더 잘 수행하기 위해서 준비하려는 마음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성벽을 따라서 성의 상태를 꼼꼼하게 파악하기 시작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아멘. 그는 성벽의 상태를 쭉 둘러보고요. 현재 성벽이 무너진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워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밤새 조사를 마친 느헤미야는 후에 유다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귀족들과 방백들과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라고 말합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불타고 있는 이 장면은 느헤미야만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모두가 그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밤 동안 성벽을 돌면서 예루살렘이 어떠한 상황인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곤경에 처해 있는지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이것은 느헤미야가 깨달은 특별하고 새로운 경험이 아닙니다. 너희도 이미 보고 알고 있는 것이다 라고 느헤미야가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버린 현장은 느헤미야도 보았고 이스라엘 백성도 보았습니다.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극명하게 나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처참한 현실을 보고 낭망하고 주저앉아 있습니다. 이미 무너져버린 성벽, 이미 불타버린 성문은 그들에게 더 이상 희망과 소망을 주지 못했습니다. 절망을 느끼며 스스로의 모습을 실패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성벽을 재건할 엄두조차 내지 못한 채 낭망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같은 장면을 보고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다르게 판단합니다. 무너진 현실 앞에 마냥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자, 그래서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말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다시 일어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보았고 너도 보았습니다. 같은 현실을 보았지만 반응은 둘로 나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처참한 현실 앞에 절망하며 주저앉아 회복할 엄두도 내지 못하는 반응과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뜻을 찾고 어떻게든 다시 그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려고 하는 두 가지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잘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못한 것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아마 여기까지만 본다면 느헤미야는 분명 잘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저 실패한 사람이라고 할 수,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느헤미야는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저 그런 패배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눈앞의 현실 때문에 좌절하고 주저앉은 연약함은 있었지만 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잘한 점은 느헤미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비웃는다든지 냉소적인 반응을 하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그래, 일어나 건축하자라고 즉각 일어납니다. 그리고 힘을 내어 그 일에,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합니다. 그들은 연약함으로 인해 비록 절망적인 상황 속에 주저앉아 있었지만 느헤미야의 말을 통해서 다시 믿음을 붙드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점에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관계의 영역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질 때가 참 많지요. 또한 한국교회의 많은 부분이 무너지고 위기다라고 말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개개인들이 맞닥뜨린 위기의 상황들이, 그리고 한국교회가 처한 위기의 현실이 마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 수치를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 있고 교회도 나오지만 마음 안에 영혼이 무너지고 마음 안이 메말라 있음에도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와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마음의 회복을 해야 된다라는 것 알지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거 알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그렇다고 교회를 안 나가기는 좀 그렇고 그런 분들도 있고, 반면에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교회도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무너져 버린 신앙을 갖고 있는 어, 현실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 알지요. 그러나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좌절 가운데 주저앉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현재 상태는 어떠신가요? 안녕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 무너진 성벽처럼 어느 영역에 어, 좌절 가운데 있는 부분들이 있으신지요? 없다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그런 무너진 영역이 있다면, 그래서 주저앉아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르겠다라는 영역이 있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느헤미야와 같든지 이스라엘 백성과 같든지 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느헤미야처럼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 희망이 보이지 않는 현실 앞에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할 때, 그렇게 모두가 주저앉아 있을 때 느헤미야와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사람, 그리고 주저앉아 있는 이들에게 일어나자, 함께 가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 모두가 느헤미야처럼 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꼭 느헤미야가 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와 같지 않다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삶의 모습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주저앉아 있고 낭만과 좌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누군가 일어나자, 힘을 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자라고 말했을 때, 우리 다시 회복하자라고 하나님의 뜻을 전할 때 우리가 냉소적이고 회의적으로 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런 반응이 아니라, 그래, 일어나자, 우리 힘을 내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자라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느헤미야와 같은 모습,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모습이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누군가가 좌절에 빠져 주저앉아 있을 때 그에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사람. 오늘 새가족 환영회 때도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어, 교회에 안, 나셔, 안 나오셨던 분인데 아는 언니가 널 위해 기도하고 있어 라는 그 한마디가 교회로 이끌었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누군가의 그 한마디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한마디가 되어 하나님 알지 못하고 떠나 있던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한마디가 될 수 있습니다.
혹 내가 주저앉아 있다면 다시 일어나자고, 다시 회복하자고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주님이 보내주신 동역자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 비웃고 안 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여 다시 일어나는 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이 주시는 회복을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돌아갈 엄두가 나지 않을 만큼 너무 멀리 와버린 모습이 있습니까? 회복해야지, 회복해야지 하면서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깜깜한 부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붙들고 힘을 내어 일어나 하나님 앞으로 한 발짝 내딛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와 주저앉아 있던 우리의 삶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무너진 우리의 삶과 신앙, 우리의 관계들, 가정, 그리고 한국교회의 아픔들이 다시 세워져가는, 다시 회복되어져가는 그 은혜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할 무너진 영역들이 있습니다. 무너진 영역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느헤미야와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무너진 영역 앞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무너진 것들을 회복하는 그 시작을 알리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또한 무너진 영역 앞에 주저앉은 연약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저앉아만 있지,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힘을 내어 다시 일어나 회복에 동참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